스웨덴 삼십이 조 퍼준다는데 왜 삼성두산이 웃고 있을까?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아니, 스웨덴이 원전 짓는다는데 왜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혜를 본다고요? 뉴스 보는데 갑자기 스웨덴 원전에 삼십이 점 칠조 투입이래요. 그게 왜? 우리는 전기세나 좀 내렸으면 스웨덴이 원전 십 기 이상 짓겠다고 선언했거든요. 근데 여기 에스엠알이라는 신기술이 핵심이에요. 에스엠알, 소형 모듈 원자로요. 예전처럼 산 하나 밀고 거대한 원전 짓는 게 아니라 컨테이너 박스처럼 조립식으로 짓는 거예요. 값도 싸고 안전도도 올라갔죠. 그런데 삼성물산이 이미 스웨덴 현지 기업과 손잡고 이 에스엠알 사업을 시작했대요. 처음부터 땅 고르는 단계까지 같이 한다는 거죠. 게다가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로 만드는 기술이 있고 엘에스일렉트릭은 전력 설비 강자잖아요. 이거 다 필요한 부품들이라니까요. 만약 이 프로젝트 잘 되면 우리는 수출 늘고 전력 기술 키우고 일자리도 생기고 무엇보다 전기료 안정에 도움될 수도 있어요. 결국 남의 나라 원전인데 우리나라 기업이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. 글로벌 원전 시장은 이미 전쟁터예요. 한번 흘려보낸 뉴스 뒤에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